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성심생활의 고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가지게 됐는데 저희 수의계의 유명한 유튜버 개알남 이세원 선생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구 탑스동물 메디컬 센터에서 외과과장으로 근무하고 있고 소개해 주신 대로 유튜브 개알남 채널 운영하고 있는 수의사 이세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네, 일단 그럼 개알남 이제 유튜브 어떤 유튜브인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제가 유튜브 개알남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 예전부터 이제 유튜브라는 플랫폼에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 블로그나 이제 에스엔에스에 이제 동물에 관한 정보는 많이 있었지만 유튜브라는 플랫폼 안에서는 굉장히 그게 부족하더라고요. 유튜브에도 이런 정보나 지식들이 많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고 지금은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지금 이렇게까지 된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런 그 학문적 근거도 있기는 해요. 에스트로겐의 부재로 인한 뼈의 기형에 대한 부분이 나오기는 하는데, 음, 음,
기형이 됐다기보다는 애초에 품종학적으로 약간 닥스훈트라든지 아니면 시추 같은 아이들이 성장 중에서 수술을 하고 나서 성장판이 닫힐 때쯤 됐을 때 이제 휘면서 붙는 경우가 있죠.
음, 음,
이게 개별적 질환인데 마치 그 타이밍에 중성화 수술을 했기 때문에 뭔가 이게 변하게 된 게 다 중성화 수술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러한 부분에 논문이 있긴 하지만 저희가 이제 서치를 해보면 어떻게 보면 메인급의 논문은 아니에요.
음,
결국은 이제 연구 결과에 좀 추려서 통계를 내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저희가 실제, 실제 임상 필드에서는 뭐 그걸로 인해서 뭐 기형이 생겼다 하면 사실은 중성화 수술한 애들 모두 다 컴플레인을 하고 모두 다 아이들이 다 절름뱅이가 돼서 오겠죠.
음, 음, 음,
뭐 우선은 이제 의견 자체를 봤을 때 실제적으로 우리는 본 적이 없다. 그것 때문에.
네.
자, 두 번째는 이제 보통 또 중성화 수술하고 나서는 약간 체질적인 면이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이전에는 아이가 피부가 깨끗하고 괜찮았는데 이제 수술하고 나서 갑자기 피부가 뒤집혔다.
음, 음,
그리고 행동 자체도 갑자기 싸나워졌다. 오히려.
음, 음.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체질적인 변화?
뭐 체질적인 변화 또는 뭐 중성화 수술했는데 애 성격이 바뀌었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이건 정말 음.
네네.
의학적 근거가 없는 말들이고요.
음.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하시면 사실은 제가 말씀드리기가 더 쉬워요. 댓글이나 아니면 인터넷에 떠도는 말일 뿐이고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정말 수컷의 경우에는 어떤 공격성의 저하라든지 아니면 암컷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행동학적으로 조금 이제 오히려 교정이 되는 방향으로 가는 거지, 했더니 너무 안 좋아졌다 이런 거는 사실은 뭐 근거가 없는 말이거든요.
저도 똑같아요. 뭐 체질적인 변화라기보다는 사실은 동물들은 피부 자체가 땀샘이 그렇게 발달되지 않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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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 피부 관리는 사실은 좀만 못 해주거나 빗질만 못 해줘도 피부병이 바로 생길 수 있는 부분이어서 사실 뭐 무조건 중성화 때문에 모든 게 체질이 바뀐다 그렇게 생각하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죠?
음.
어. 어떤 보호자분이 이제 어린 나이에 아이가 중성화 수술이 이제 할 때가 됐는데 보호자분은 생각하지 않았는데 끝없는 이제 수의사의 권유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수술을 진행을 했는데 아이가 마취를 하고 수술하고 급성으로 이제 마-, 심장마비가 와서 폐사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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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호자분이 원해서 한 것이 아니고 수의사가 교육적인 측면에서 예방적인 차원에서 수술까지 갔는데 부득이하게 이렇게 사고가 났어요.
음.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한 반감이 되게 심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정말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뭐 모든 수술이 마찬가지로 마취라는 위험성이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마취 전에 혈액 검사라든지 엑스레이 검사 같은 마취 전 검사를 하게 되는 것이고, 이 마취 전 검사를 통해서 안전성이 확보가 되면 이제 저희가 수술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안전성이 확보가 되더라도 사람이나 강아지나 마찬가지로 정말 저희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이제 마취 사고가 발생하곤 하거든요. 아마도 이 상황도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요. 이 부분은 사실 보호자님이 별로 중성화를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 권유를 받으셔가지고 이런 아마 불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안타까운 상황이기도 하고요. 이런 부분은 이제 중성화가 안 좋다라는 의견이기보다는 이제 마취의 위험성이 있는데 사전에 설명을 드리고 이해를 해-, 시켜드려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외과 하시는 분들은 마취에 대해서 두려워요. 이게 마취란 자체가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거든요.
음.
구십구 퍼센트가 있을지언정 백 퍼센트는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생명체다 보니까 사실 어떠한 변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발생될 수 있고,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그러한 리스크를 어느 정도 안고 가기 때문에 아이를 치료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지 아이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는 이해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음. 음.
아마 그 집도하셨던 선생님도 되게 트라우마로 가질 수도 있어요.
음. 음. 예, 뭐 나쁜 뜻으로 한 게 아니라 아이를 위해서 이제 수술을 하셨던 거긴 한데 아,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이 사실 정말 매우 드문 경우긴 해요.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매우 드문 경우라서 사실 그게 무서워서 이제 수술을 안 한다기보다는 어, 수술로 인해서 예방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수술을 저희가 권유드리는 편입니다.
그렇죠. 음, 더 많기 때문에. 음. 우리가 생명이 태어나면은 예를 들어서 종교가 있으면 하나님이 주신 아니면 부모님이 주신 이러한 몸의 장기를 적출해야 된다면 그 논리라면은 나중에 발생될 수 있는 질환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백내장 걸릴 수 있으니까 눈을 먼저 수술하지, 어, 뭐 간종양이 생길 수 있으니 간을 미리 떼놓지.
음. 음. 음.
보호자분께서 약간 수의사에 대한 그러한 관점이 좀 마음에 안 드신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사실은 저는 어느 정도 동감되는 게, 어떻게 보면 자연 섭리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장기가 어, 억지로 절제를 했을 때는 그러한 부분이 윤리적인 면에서 부딪힐 수도 있다고 보긴 하거든요.
음. 음, 저도 진짜 사실 정말 공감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중성화를 이제 권유드렸을 때 안 한다고 하시는 이유 중에서 여러 가지가, 일단 하나가 이제 교배를 한다고 했을 때, 어, 당연히 교배를 한다고 하면 이제 중성화를 안 해야 되니까 그 부분은 저는 이제 다, 당연히 동감을 하고 이렇게 이제 교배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 다음에 어쨌든 교배는 안 하지만 아이에게 칼을 대기 싫고 혹은 이제 뭐 자연의 섭리대로 그냥 크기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제가 그래도 한 번은 설명은 드려요.
음. 음.
중성화에 대한 이점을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 자연의 섭리대로 키우겠다고 하시면 제가 설명을 드리죠. 이제 예를 들어 암컷의 경우에는 이제 발정기가 이럴, 이럴 때 오니까 이럴 때는 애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어서 관리를 철저히 해주셔야 되고, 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난소나 자궁에 대한 검사를 주기적으로 매년 해주셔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한 걸 늘 주의를 드리거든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이런 걸 검진을 뭐 매년 하지 않으실 거고 신경을 써주기 어려운 상황이고, 또는 이제 발정기 때마다 애들을 케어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게 어려운 경우에는 질병 예방과 더불어서 이런 부분을 함께 설명을 드려가지고 이제 중성화를 하는 걸 권해드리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분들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는 하나 그래도 수의사적 입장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음. 음. 저희가 이렇게 중성화 수술에 대한 컨텐츠를 얘기를 하고 교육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켠에는 이게 수의사 선생님들 돈을 벌라고 아이들을 어떻게 보면 돈벌이 수단으로 자꾸 이제 유도를 한다, 호도를 한다.
음. 음.
그 얘기를 할 때 너무 가슴 아프거든요.
음. 저도 정말 그런 얘기 이제 직접 듣진 않지만 이제 둘러서 다 듣기는 하거든요.
음.
보통 이제 중성화 수술을 많이 하니까 이게 수의사의 돈벌이 수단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수의사의 돈벌이를 생각하면 오히려 중성화를 하지 않고 뒀을 때 더 큰 병이 와서 오히려 어, 더 큰 비용이 발생을 하거든요.
음.
특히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축농증, 또 이제 유선종양, 어, 중성화 안 한 여자아이가 왔을 때 어떤 증상을 잘 모르겠고 아프다라고 왔을 때 보통은 첫 번째로 이제 외과의들이 떠올리는 거는 자궁축농증이에요. 어, 그만큼 흔하고 그만큼 또 자궁축농증은 위험하기 때문에 결국은 그런 응급한 상황에 왔을 때는 그 위험성도 있지만 그 비용 자체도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늘 이제 자궁축농증이나 유선종양으로 오셨던 분들께 여쭈어 보면은 이제 중성화를 미리 했다면 이런 걸 예방할 수 있었다는 걸 이제 모르세요.
음.
그래서 몰라서 안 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개알남을 시작하게 된 이유도 이런 것들을 좀 전달을 해서 미리미리 예방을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거요. 예.
맞습니다.
오늘 이제 소중한 시간을 가져주셨는데 오늘 촬영한 소감은 좀 어떤가요, 혹시?
아, 처음에 너무 많이 떨렸거든요.
음. 음.
저도 이제 어, 슬기로운 성심생활 채널 이제 즐겨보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원장님 영상으로만 뵙다가 아, 처음 뵀는데, 아, 처음 봤거든요, 사실.
음. 음. 아, 그렇죠. 오늘 처음 봤어요, 오늘. 어, 어, 맞아, 맞아.
처음 뵀는데 너무, 예, 맛있는 밥도 사주시고 <laughs> 커피도 사주시고 일단 병원 구경도 너무 잘 했고, 어쨌든 어, 이런 약간 인터뷰 형식의 또 오랜만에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는데 일단 너무 편안한 환경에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아유. 음. 음. 음, 음. 음.
<laughs>
아, 일단 저도 제 어떻게 보면은 콜라보로 하는 부분이 우리 동네 동물병이라는 컨텐츠도 있지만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런 생각에 대한 것도 저만의 생각이 아닌 다른 분의 생각이 어떨지도 알아보는 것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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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개알남 유튜브로 들어가 보시면 정말 보호자분들한테 필요한 지식들만 모아놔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한번 들어가셔서 그런 거를 정보를 얻고 만약에 어, 내가 이상형 선생님한테 꼭 진료를 받아보셔야겠다. 그럼 찾아가시면 되는 거죠, 당연히. 네.
댁으로 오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소중한 시간 감사드리고 저희가 또 다른 컨텐츠로 또 만나볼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죠?
<laughs> 네. 음.
오늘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